아, 짜고, 씨. 아. 하긴 뭐 요즘에, 응? 수트에 뭐 반바지 뭐 느낌 있잖아. 응? 응? 참. 야, 이거 밑창이 다 이걸 신으라고 갖다 놨어. 아, 대단하다 정말. 아이씨, 신발의 새끼. 아유, 야, 이게 씨, 안 신는 신발이냐? 이게 못 신는 신발이지? 내가 어? 뚱뚱하니까 작은 옷 입히는 건 내가 어? 그렇다 쳐. 근데 이게 뭐냐, 이게 패션의 완성은 신발인데, 이씨. 아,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토그루밍 가족 여러분, 엠씨 페페용.
혜림입니다. 오늘 오빠 의상이.
야, 의상 얘기하지 마. 지금 나 김 대표한테 열받았어. 응? 정장 입혀놓는다 그래놓고 지금 옷을 이렇게 작은 걸 갖고 와갖고 이게 뭐야 이게. 아.
그러니까 오빠 평소에 좀 깔끔하게 입고 다녀야 꾸밀 줄도 아는 거예요. 저 봐요. 아래서부터 위까지 아주 완벽하잖아요?
혜림아, 너 오늘 도대체 구두가 몇 센치짜리 신는 거냐?
아, 그게 뭐가 중요해요. 이 광나는 구두 안 보여요?
아니, 그럼 무엇이 중요한디? 응? 무엇이 중요하냐고. 너 굽이 좀만 더 높았으면 응? 내 눈이 너의 거기에 아주 그냥.
어디 쳐다봐요. 그나저나 오늘 뭐하죠?
눈치가 빠른 분들이시라면 벌써 예상하고 계시겠죠? 네, 오늘은 자동차의 신발이라고 할 수 있는 하부 그리고 휠 타이어를 공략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휠과 타이어도 세차를 해야 돼요?
그럼 해야지. 응? 봐봐, 오늘 휠 타이어라고 지금 김 대표가 지금 신발을 지금 십 년 만에 꺼내 신게 만들었어. 응?
그러면은 휠과 타이어는 어떻게 닦아야 되죠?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앉아서. 와, 오늘도 엄청 용품이 많네요. 하나하나 설명해주세요.
완전 응? 적극적으로 변했어. 삼 개월, 응? 삼 주가 지났더니 먼저 휠 브러쉬를 살펴볼 볼게. 이거는 휠을 닦는 용도거든?
네.
휠이 차마다 다 모양이 다르고 크기가 다르잖아.
그쵸.
음, 자기 차의 그 휠의 사이즈에 맞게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하면 돼.
음, 음, 그러면은 요 브러쉬를 휠에다가 이렇게?
그렇게 하면 안 되지. 휠이 어떻게 이렇게 닦냐. 휠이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이렇게.
아, 진짜 오빠는 뭐래도 더럽고 야하다. 이건 뭐예요?
이건 휠 왁스인데 차 휠을 깨끗하게 닦은 다음에 이 왁스를 발라주면 심한 오염과 상처로부터 휠을 보호해주고, 그리고 다음번 세차 때 휠 닦는 게 좀 더 편해지겠지?
음, 네. 어, 휠에도 왁스를 하는구나.
그럼 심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휠만 두 시간 닦는 사람들도 있어.
어, 아, 근데 이거는 진짜 길고 큰 브러쉬네요.
자, 이거는 이 에스유브이 보면 휠하우스가 크단 말이야.
네.
그래서 안에 흙먼지가 그대로 다 보이거든?
네.
그래서 그거를 닦아주는 용도로 사용하는 거야.
네. 어, 진짜 구석구석 닦아내네요.
그럼 우리 덕후니까.
진짜 오빠 얼굴부터 덕후예요. 이건 또 뭐예요?
자, 이거는 타르 스티커 제거제거든?
네.
이렇게 액상형 제품과 스프레이형 제품, 이게 두 종류가 있어.
타르 스티커 제거제? 아니, 왜 하부 청소를 하는데 스티커 제거제가 필요해요?
이 차가 달리다 보면 이 바닥에서 타르가 묻거든?
네.
측면이나 하부에. 근데 이 타르는 석탄과 석유의 찌꺼기야. 그래서 매우 끈끈하고 잘 안 떨어지고 그래.
음,
그래서 타르 스티커 제거제가 필요한 거야.
그렇게 심한 오염이라면 그냥 차 전체에 막 뿌려도 되지 않아요?
이 타르 제거제의 기본 성분이 등유거든?
네.
이 원리는 찌든 기름을 기름으로 녹이는 거야. 그래서 제거를 하는 거거든? 그런데 이 기름을 차에다 막 뿌려. 어? 되겠어, 안 되겠어? 어? 어? 불 나겠어, 안 나겠어?
알겠어요.
그래.
그러면 기름 찌꺼기만 골라서 이 제품을 사용하는 거군요.
그렇지. 똑똑하네.
마지막으로 이건 어디에 쓰는 물건인가요?
우리 지난번에 약재를 바를 때 사용하는 걸 뭐라고 부른다고 그랬지?
어플리케이션.
아니지. 그건 핸드폰 앱이고. 어플리케이터.
아,
어플리케이터! 줄여서 뭐라고?
어플.
그렇지. 지난번에 썼던 촉수 어플 말고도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어플들이 있어.
네. 어, 그럼 이것에도 약재를 바르는 거네요?
그렇지. 이 드레싱 약재를 이 어플에 발라가지고 타이어, 그리고 고무, 그리고 플라스틱 트림들의 광을 내볼 거야.
어, 타이어에도 광을 내요?
그럼 그 반짝반짝한 구두처럼, 응? 타이어에도 광을 낼 거야. 근데 타이어가 너무 더럽다. 이거 좀 일단 닦고 해야 되겠다.
원래 타이어는 검정색인데 이 타이어는 누렇게 떴네요.
나도 요즘 네 생각하느라 그냥 얼굴이 아주 누렇게 떴어.
아, 저 설명이나 하시죠.
타이어 관리를 소홀하게 되면 타이어가 갈색으로 변하는 갈변 현상이 발생하거든.
네.
오늘은 이 전용 세정제를 가지고 타이어를 깨끗하게 한번 만들어 볼 거야.
오늘은 할 일이 완전 많을 것 같아요.
저랑 나랑도 아직 나가야 될 진도가 많이 남았어. 우선 휠과 타이어를 먼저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휠과 타이어 공략을 위해서 사정없이 휠과 타이어에 고압수를 분사해주고, 자, 주의할 점, 피부 보호를 위해서 장갑은 필수입니다.
네.
그리고 타이어 세정제를 타이어에 골고루 분사해주고 타이어 브러쉬를 이용해서 사정없이 박박 박박 닦아주시면 됩니다.
와, 진짜 꾸정물 나오고 있어요.
원래 이렇게 관리가 안 된 차들은 휠에서 꾸정물이 많이 나와.
네. 음.
이렇게 휠 클리너를 분사해놓고 조금만 기다리면 이렇게 보라색 국물들이 흐르지. 이게 휠 클리너와 분진이 결합해서 나오는 현상이거든.
방구 꼈죠?
방구는 무슨 방구야. 이게 지금 휠 클리너 반응하면서 나는 냄새 아니야.
아.
이렇게 휠이 반응하기 시작하면 브러쉬를 이용해서 닦아주면 돼요. 자, 고압수 한번 뿌려보자.
와, 완전 타이어랑 휠이 새 거가 됐어요.
그냥 딱 봐도 아까랑 완전 다르지?
네.
이제 휠과 타이어에다가 광을 좀 더 내보자고. 이제 휠과 타이어의 세정이 끝났습니다. 물기를 잘 말려주시고 휠과 타이어에 옷을 입히는 작업을 이제 진행할 겁니다.
음. 옷을 입힌다고요?
정확하게 말하면 드레싱제를 타이어에 발라서 윤기를 더하고 휠에는 윤기와 함께 보호막층을 형성해주는 작업을 진행할 거야.
네. 오, 궁금하네요.
우선 타이어부터 시작해보자.
네.
이, 여기 드레싱제가 있는데 이 드레싱제는 타이어, 플라스틱, 그리고 고무에 원래의 색감을 살려주고 광도를 더하는 역할을 하거든.
네. 네.
우선 이렇게 드레싱제를 어플에 짜주고 이렇게 바르면
어플에다가. 네.
와, 타이어에도 광이 나기 시작하는데요? 신기하다.
그치?
네.
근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플라스틱에도 적용이 가능하거든?
진짜요?
음, 잘 봐.
그래. 와, 진짜 플라스틱 부분이 더 까맣게 변했어요. 완전 색깔 차이가 확실한데요?
그치? 이 플라스틱이랑 타이어에다가 드레싱을 해주고 나니까 완전 새 차처럼 됐지?
네. 네.
이제 휠에다가 왁스를 한번 발라볼 거야.
와, 완전 기대돼요.
이 휠에 바른 제품은 이 왁스를 제외하고도 액상형 제품, 그리고 스프레이형 제품 등 다양한 종류가 있거든?
네.
근데 얘네들이 하는 역할은 다 똑같아.
음.
이 휠의 오염을 방지하고 다음 광도를 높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야.
음, 오늘은 왁스?
음, 이 왁스는 사용법이 아주 간단해.
네.
왁스를 어플에 묻혀서 휠에 발라주고 그 다음에 타월로 닦아주면 끝!
끝?
똑바로 했어.
새로 산 구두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이 타이어랑 휠에도 눈길이 확 가네요.
짱이지?
네.
이 마지막으로 요 휠하우스에도 이, 어, 스프레이형 드레싱제를 이렇게 뿌려주면,
휠하우스에도? 네.
자, 어때? 구석구석 완전 새 차처럼 다시 변했지?
네. 완전 디테일하십니다.
그러니까 디테일링이지!
오호.
이제 끈적끈적한 타르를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 타르가 어디 붙었는지 먼저 확인을 먼저 해봐야 되겠지?
그쵸? 근데 저는 타르가 어떻게 생겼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일단 흰 차 같은 경우에는 검게 점들이 콕콕콕 찍혀있는 게 타르라고 보면 되거든?
어, 그거?
근데 이제 어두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확인하기가 별로 쉽지가 않아.
음. 네.
근데 보면은 이렇게 껌찌꺼기처럼 살짝 이렇게 튀어나와갖고 이렇게 끈적끈적한 검은 점, 그런 게 이제 타르고, 이게 오래되면 딱딱하게 굳어.
깜찍하게. 네. 음. 음.
일단 확인 한번 해볼까?
네. 아, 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잘 봐봐. 여기 여기 흰 데칼이 요거 점들, 응? 보이지?
아, 요렇게 작은 점까지 닦아내야 돼요? 진짜 대단하다.
이게 흰, 흰 거에 이렇게 점 찍혀있으면 그게 얼마나 신경 쓰이는데.
음, 그러면은 이제 여기다가 타르 제거제를 뿌리고 닦아내면 돼요?
이 타르 제거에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
해봐요.
내일 같이 해를 보자고?
뭐래?
모레까지 해를 보자고?
아, 진짜.
진짜로 해보자고?
왜
우선 전체적으로 타르 제거제를 분사해주고 세차를 하는 방법이 있거든?
네.
아까 얘기했지만 타르 제거제의 주 성분이 등유잖아.
네.
타르 제거제를 뿌려주는 것만으로도 이게 타르가 흘러내릴 수가 있거든?
음, 차 전체에 기름 같은 걸 끼웠나?
이 타이어 근처나 이 하부에는 이 타르가 더 묻기가 쉽거든? 그런 데 위주로 이제 분사를 해주고 기본 세차를 시작하는 거지.
아, 그럼 두 번째 방법은요?
두 번째 방법은 세차를 마쳤는데도 이렇게 타르가 남아있는 경우가 있어.
음, 네.
특히 흰차 같은 경우에는 세차를 하고 나도 검은 점들이 이렇게 남아있는 경우가 많거든?
아,
그런 경우에 그 타르가 붙어있는데 주변으로 타르 제거제를 집중적으로 분사해주고, 그리고 타월이나 이제 면봉으로 이렇게 제거를 해주는 거지.
네. 타월이나 면봉. 음흠. 이렇게 타르가 손쉽게 녹아내리는 게 신기해요.
그치? 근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이 타르가 잘 안 지워진다고 빡빡 문대고 그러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스크래치가 생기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시간을 가지고 조금 조금씩 하다 보면 나중에 타르가 차 제거가 될 거야.
네네. 음, 네. 음, 근데 처음에 이걸 스티커 타르 제거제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뭐 차량 딱지 같은 것도 이걸로 손쉽게 제거 가능한 건가요?
그렇지. 스티커처럼 끈끈한 찌꺼기는 타르 제거제로 손쉽게 제거가 가능해.
음,
여기서 꿀팁 하나. 너 집에서 에프킬라 있지?
네.
그걸로도 손쉽게 제거가 가능하거든?
진짜요?
응. 근데 수성형은 안 된다.
아, 물과 기름은 섞이지 않으니까.
That's right. 기름으로 기름 찌꺼기를 녹여서 없앤다.
어허.
오늘은 자동차의 휠, 타이어, 그리고 하부 관리까지 알아봤습니다.
근데 이거 타이어랑 휠이랑 타르 제거 세차 때마다 꼭 해줘야 돼요?
매번 할 수 있으면 하면 좋은데 지금 너랑 나랑 너무 힘들잖아. 쭈그리고 앉아있더니.
너무 힘들잖아요.
이게 취미 활동인데 계속 그렇게 매번 힘들게 하다 보면 지칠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너가 할 수 있을 만큼에서 그렇게 하면 좋지.
그럼 나 두 번에 한 번 정도 해야겠다.
넌 차 없잖아.
아니, 나중에 차 사면.
야, 김 대표, 얘 차 사고 싶댄다?
아닙니다. 자, 마무리하시죠.
그 아는 딜러 있는데 그 소개 어떻게 해줘?
마무리하시죠.
휠과 타이어 그리고 타르까지 제거했다면 이제 기본적인 세차는 숙지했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안전한 오염물 제거를 위한 pre-wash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Pre-wash? 자유로운 wash!
어, 참 답답하다. Free가 아니고 pre라고.
아, 분짜 wash!
Pre-wash? 아니 왜 이래? Pre-wash에 대한 내용은 다음 주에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오토그루밍 또 만나요!
또 만나요! 휠, 타이어, 타르 제거 일 분 정리!
Dancing to the morning till it's twelve o'clock. I'm dancing to the morning till it's twelve o'clock. Doctor Jekyll and Mister Hyde and sing it away roulette. And Frankenstein and me are Russian roulette. Dancing to the morning till it's twelve o'clock. I'm dancing to the morning till it's twelve o'clock. Doctor Jekyll and Mister Hyde and sing it away roulette. And Frankenstein and me are Russian roulette. Dancing till the morning till it's twelve o'clock. I'm dancing to the morning till it's twelve o'clock. Doctor Jekyll and Mister Hyde and sing it away roulette. And Frankenstein and me are Russian roulette. Dancing till the morning till it's twelve o'clock. I'm dancing to the morning till it's twelve o'clock. Doctor Jekyll and